그 한국 경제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느냐, 제도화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우선 연금 체제를 빨리 구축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고령화에 대한 어, 미래 불안감을 없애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기업 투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정부 규제라든지 에, 동반 성장 여러 가지 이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우리나라의 초임과 피크타임의 임금 격차를 보면은 세 배 내지 네 배가 됩니다, 우리나라는. 근데 독일의 경우에는 두 배 정도밖에 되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초임과 피크타임의 임금 격차 너무 크기 때문에 이 조기 퇴직을 시키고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이제 결과적으로 그 복지 수요를 늘리는 이런 그 악순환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왜 초임과 피크타임 임금 격차가 이렇게 크냐, 우리나라가 하면은 그것도 결국 연금 시스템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금 시스템이 없는 경제에서는 어, 자기가 직장에 다니는 동안에 lifetime 먹고 살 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자꾸 이 피크타임 임금을 올리게 돼 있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우리가 좀 고칠 경우에 기업 투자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이제 제품 라이프 사이클 가설에 의하면은 이제 모든 산업은 자꾸 이렇게 생산지를 이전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이 지금 그 이제 대표적인 사례죠. 앞으로 전자 부분도 결과적으로 소니가 우리나라의 삼성전자한테 물려준 걸 생각하면은 결과적으로 어, 전자도 어, 중국으로 어, 그 시간의 문제지 넘어갈 걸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그것이 미래과학부의 역할이고 또 그 경제도약 삼 개년 계획의 중요한 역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 그 내수 부양 정책으로 통화정책 재정 정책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아까 우리가 고성장 시기에는 인플레이션 타겟팅이라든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중요하니까 이런 어, 정책 룰을 썼습니다만은 이제 저성장기로 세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저성장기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정책의 패러다임을 바꿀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현재 미국을 빼고는 일본, 유로존, 그다음에 중국 전부 다 그 돈을 푸는 확장적 통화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가 통화정책은 어 조금 확장적이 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자본 유출에 대한 대비책도 어, 우리나라는 비교환성 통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그 이런 나라에서는 외환보유고라든지 뭐 스왑 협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돈이 갑자기 빠져나갈 때 그게 대비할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부동, 마지막으로 이제 부동산 경기 부양을 위해서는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방법입니다. 어, 첫 번째로 그 소득이 높은 사람들의 그 부동산 수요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최근에 그 새주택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재건축 연한을 지금 이십 년과 사십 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팔십일 년에 준공된 사-, 주택은 이십 년이 되면은 재건축할 수 있고, 팔십일 년 이후에 준공된 것은 사십 년이 돼야 재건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팔십일 년을 기준으로 했느냐 하면 그게는 아무런 근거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삼십 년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든지 일괄 그 조정해가지고, 어, 이 재건축 새, 새주택에 대한 수요를 만족시켜 주면, 주면은 주택 가격도 안정되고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그 서민들을 위해서는 어, 광역교통망을 구축해야 됩니다. 특히 급행 지하철을 만들어가지고 워싱턴 디씨라든지 일본과 같이 지하철로 삼십 분 안에 시내 직장에 있는 도심으로 올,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은, 어, 이 미분양 문제도 해결되고 전세 가격 문제도 해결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